고점 뚫으러 가자.
그치, 가자! 오늘 뭐 view는 모르겠고 일단 가자. 아유, 여기서 잡읍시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두 계약 let's get it. 뭐 보이는데 가야지 뭐. 아래편 들고 내려가면은 청산합시다. 자, 일단은 860 돌파. 패턴 하나 뚫려가지고 들어가기는 했는데 일단은 시가 910 정도 뚫리는 거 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긴 하네요. 와, 뭐야 뭐야 뭐야, 나도 슈팅 먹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익절샤샤! 우크라이나가 그냥 빨리 점령이 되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전쟁이 오래 지속되면 오히려 인플레가 심각해질 수 있고, 그 전쟁이 지금 오랫동안 지속 안 될 거라는 의견 때문에 어저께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과 유럽도 형식적인 제재만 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냥 뭐 꼬리 내린 거지 뭐. 꼬리 내렸는데 자존심은 지켜야겠고 하는 둥 마는 둥 제재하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나토든 어디든 간에 파병을 아무데도 안 가. 우크라이나만 그냥 잣됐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세상이 참 냉정하네요. 싸발 거. 어제 차트 미치는 줄 알았어. 나는 그렇게 one way로 1000포인트 올라오는 거는 나는 얼마 만에 본지 모르겠어. 기억도 안 나요. One way 1000포인트는. 사람이 10번 진입을 한다라고 칩시다. 10번 진입을 해가지고 몇 번 맞출 것 같아요. 당연히 어떠한 매매 기법을 사용을 하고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우리는 승률을 올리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승률을 올리는 싸움을 하는 거야. 그런데 어제 같은 차트가 10번 중에 몇 번 나옵니까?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차트예요. 근데 어제 한 번에 당했다고 요 나머지 9번을 놓치실 겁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10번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차트에서 손실 보셨다고 나머지 9번을 놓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좋아요와 구독. 일단 제가 본 view가 현재 빠그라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view를 뭐 재설정하는 단계에서 당연히 시간이 필요하죠. 당연히 시간이 필요하고 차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도 분석을 하면서 또 다른 패턴도 찾아봐야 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조금 이렇게 단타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쌓아 나가는 것도 오히려 방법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뭡니까 이게? 우크라이나가 협상을 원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요? 아, 어제부터 당황스럽기 그지없네. 차트가 그지 같네.
깜빡이 없이 훅 들어오네.
방금 이거는 뭐 깜빡이를 안 켜고 훅 들어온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옆에 차가 있는데 그냥 들이받았어요. 방금 이거는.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일단 지금 차트를 보면은 저는 2월달 들어가지고 제일 어려운 차트를 지금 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어렵네요. 일단은 이렇게 상승을 한 걸로 보아가지고 오늘 본장 초반에 만약에 어느 정도 지금 상승분에 대해 가지고 조정 파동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제 21선까지 상승 파동을 먹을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식으로 생각이 되네요. 그게 언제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한번 그렇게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초, 2초, 1초. 자, 본장 come on! 자, 저는 여기서 매수 두 계약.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et's get it! 불금 만들어 봅시다, 불금. 자, 지금을 기점으로 가자! 그놈의 840. 스윙할 때도 제가 840. 여기 박스권 하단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본장 초반에 올랐던 것만큼의 되돌림이 나와줬네요. 일단 지금 또다시 시가 근처에서 와리가리 치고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 봅시다.
고점 뚫으러 가자.
그치, 가자! 오늘 뭐 view는 모르겠고 일단 가자. 아유, 저는 여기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익절샷샷! 여기까지 볼게요. 저는 바로바로 가주진 않을 것 같아요. 경험상 그래요. 경험상 시간 꽤나 걸려요. 이거 얼마 만에 매수로 수익이냐. 와, 역시 금요일날 수익 나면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역시 수익은 금요일이요, 금요일. 자, 무튼간에 제가 평상시에 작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해오던 그런 추세 매매를 딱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수익 매매를 하는 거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죠. 오늘도 확실한 view 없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마디값만 보고 진입을 한 거였으니까 운도 따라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금요일날 수익은 불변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금요일날 차트는 로얄이 그린다.